안녕하십니까. 이동한 TV입니다. 오늘은 자아를 성찰할 때다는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꿈틀 미디어는 지난 6월부터 문을 열었습니다. 꿈을 담는 그릇으로, 꿈을 만드는 틀로 꿈틀거리며 가보자는 작은 깃발을 들고 출발했습니다. 잡초처럼 밟혀도 일어서고 지렁이처럼 잘려도 살아나고 때릴수록 커지는 꿈틀 미디어가 되자는 결심으로 시작했습니다. 날마다 들판에 노루처럼 뛰어나오는 이슈를 사냥해 왔습니다. 지난 3월 꽃피는 봄이 시작할 때 사랑하는 사람을 돌아올 수 없는 먼 곳으로 보냈습니다. 그 후 모든 통신을 끊고 외출을 하지 않고 방에만 있었습니다. 얼마 후 집을 떠나 여행을 떠났습니다. 세상은 넓고 인생은 너무 짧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산과 들의 바람을 마시고 돌아다녀도 득도는 하지 못하고 마음의 평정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꿈틀미디어의 글짓기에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여름은 너무 더웠습니다. 태워 죽일 듯이 강렬한 폭염이 논밭을 지지고 아스팔트를 녹였습니다. 기상관측 이후 최다인 7개의 태풍이 한반도로 올라왔습니다. 링링은 바람과 비를 몰고 와 시골의 농작물을 쓸어가고 도시의 가로수를 뽑고 간판을 날려버렸습니다. 그러나 식물들은 자기 영역을 확대하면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기 위해 뿌리로 영양을 뽑아 올리고 잎들은 광합성 작용을 계속했습니다. 나무와 풀들은 나눔보다 성장을 추구하면서 하늘을 향해 뻗어나오고 가지와 넝쿨은 이웃을 제압하기 위해 팔을 휘둘렀습니다. 동물도 숲속에서 둥지를 만들고 짝을 불러들이고 새끼를 낳아 기르면서 영역을 넓히고 종족을 번식시켰습니다. 정글 법칙에 따라 약육강식을 하고 먹고 먹히는 살육을 벌였습니다. 물속이나 땅 위에 살고 있는 생물과 미생물도 폭염에 시달리고 폭풍에 휩쓸려 폭우에 잠기면서 생존과 번식을 확장했습니다. 10만 평방킬로미터의 땅에 5천만 명이 살고 있는 이 나라에도 지난 여름은 욕망의 불을 태우며 야욕의 창과 창이 충돌하는 전쟁의 계절이었습니다. 국정농단에 분노한 촛불이 광화문을 덮치고 그 속에서 탄생한 정권이 2년을 넘겼습니다.
국민들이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세상을 보여준다고 해놓고 아직 기다려달라고 하고 있고, 국민은 소통하면서 불통하고 동행한다고 하면서 독주하는 정권을 원망하고 있습니다. 기회는 균등하고 과정은 공정하고 결과는 정의롭게 한다며 불평등과 불공정과 불의를 행한다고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반대한 사람도 함께 가자 해놓고 자기들끼리만 나누어 먹고 장관할 사람이 없어서 국민이 그렇게 반대하는 사람을 임명해야 하느냐는 항의가 온 오프라인에 넘치고 있습니다. 맹수 두 마리를 한 우리에 집어넣고 죽을 때까지 서로 물고 뜯고 싸우도록 하고 있는 이유를 모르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꿈틀미디어는 원래 2012년 세상을 밝히던 큰 달이 떨어지고 난 뒤에 너무도 허무하고 원통하여 트위터에 날마다 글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오랫동안 땅속에 살던 애벌레가 땅 위에 나와 허물을 벗고 부활해 우는 매미처럼 울어댔습니다. 이곳저곳 시장을 돌아보다가 까치가 동우리를 치듯이 페이스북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아침마다 까치가 울듯이 깍깍거리는 칼럼을 올려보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댓글을 통해 좋다고 하는 사람도 있었고 듣기 싫다는 비난도 받았습니다. 7년간 뉴미디어에 1000건의 글을 올렸습니다. 이름 없는 개 한 마리가 달을 보고 짖는지 그림자를 보고 컹컹거렸는지 모를 일입니다. 말하기보다 글쓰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음성미디어와 문자미디어의 경계가 지금은 무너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언론 학위를 받고 매체론 강의를 하고 신문에 글을 쓰고 편집을 하고 신문사를 경영했을 때도 미디어의 근본과 사명을 고민해 왔습니다. 사회활동을 하면서 미디어 발행인 협의회를 만들고 DM 리더십 포럼을 하고 꿈틀 미디어를 하면서 미디어와 언론의 미래가 걱정되었습니다. 욕망의 계절 여러 번 물러가고 자기 성찰과 실현을 준비하는 가을이 왔습니다. 자연 생태계도 성장과 활동을 멈추고 내실과 성과를 헤아리고 있습니다. 따스한 햇살과 시원한 바람이 불고 코스모스 들판에 푸른 하늘이 너무 높게 펼쳐져 있습니다. 나눔과 베품의 계절이 무대처럼 열렸습니다. 혼자 있어도 두렵지 않는 자기 확립을 해야 합니다. 무성한 잎들은 버리고 휘청거리던 가지는 자르고 닥쳐올 혹한을 이겨낼 무장을 해야 합니다. 갈등과 투쟁의 동물농장이 막을 내리면 그 다음의 방향과 행진을 고민해 가야 합니다. 겨울이 오기 전에 우리의 뿌리와 줄기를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꿈틀 미디어는 눈을 감지 않고 꿈을 꾸면서 앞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